오늘은 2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15장 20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아멘. 예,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욥을 가르치고 있지요. 욥을 계속 욥에게 충고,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처럼 악인은 일평생 고통을 당할 것이다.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다. 이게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한 사람들이 당하는 벌이다. 이렇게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건 뭐 악담이죠. 이건 저주에 가까운 말을 계속 하고 있지요. 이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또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다. 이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않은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다. 욥을 계속 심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신념을 가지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심판받고 망하고 선한 자는 잘 된다. 일반적인 논리죠. 그렇지만 이 땅의 삶이 이 악인이 심판받고 그리고 선한 사람이 상을 받느냐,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는 적용되지만은 우리가 이 땅에 많은 사건들을 볼 때 오히려 악한 자가 더 잘 되는 경우도 많이 일어나고요. 또 이 악한 자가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착하고 선하게 산 사람들이 오히려 고통당하고 힘든 일을 겪는 경우도 많이 일어나요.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는 그냥 일반적인 신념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것은 욥에게는 전혀 적용이 되지 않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욥에게 전혀 적용되지 않는 이야기로 엘리바스는 욥을 설득합니다. 우리가 이런 엘리바스의 행동을 보고 우리도 이런 일을 혹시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내가 가진 신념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으로 상대방을 계속 공격하는 것이죠. 나의 체험, 나의 생각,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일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 일반적인 것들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편견이고, 이것은 그 편견이죠. 가장 우리 한국 사회에도 편견은 무엇입니까? 지역적인 편견. 그러니까 어느 도 사람들은 그렇더라. 뭐 전라도 사람들은 그렇더라. 또 경상도 사람은 그렇더라. 충청도 사람은 그렇더라. 또 서울 사람은 또 어떻더라. 평안 사람은 어떻더라. 이런 말들은 굉장한 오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 사람은 어떻더라? 이게 맞을 수가 없죠. 서울에 1,000만이 넘는 인구가 살고 있고 수도권에 70% 가까이 인구가 살고 있어요. 경기도 사람은 이렇더라. 그 지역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어떤 그 지역에 물론 이제 그 토산물 잘 나오는 이 뭐 과일 뭐 그런 건 맞을 수 있겠지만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무수히 많은 사람이 살기 때문에 그 지역 사람들은 어떻더라. 이건 맞지 않아요. 그리고 또 직업적인 편견, 이것도 참 우리가 무서운 것이죠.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은 그렇더라. 뭐 이제 우리가 또 뭐 무슨 무슨 직업인 종사한 사람은 그렇더라. 이런 것들이 다 편견입니다. 편견. 우리가 이런 편견들로 우리가 판단하고 사람을 정죄하는 것은 대부분 오류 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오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르게 창조하셨고 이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느 두 사람은 그렇더라. 이건 맞지 않고요. 또 어느 직업을 가진 사람은 그렇더라. 그래서 이제 이런 것으로 어떤 직업적인 편견 또는 또 사람에 대한 편견, 신념으로 자기 안경을 가지고 사람을 계속 관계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참모습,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은 안 보이는 것입니다. 안 보이는 것. 이것이 참 우리의 아픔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과 관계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많은 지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쉽게 판단할 성질은 아닙니다. 우리가 쉽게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저렇게 고통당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가 신중해야 돼요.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돼요. 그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겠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애매한 고난을 당할 때, 그때 우리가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별로 그 정도의 고난을 당한 사람은 많지 않겠지만 우리가 그런 고난 속에 있다 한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것이죠. 이 조지 맥도날드라는 사람이 견디기 힘든 일들은 하나같이 스스로 가진 삶의 논리를 넘어서서 받아들여야 할 무언가가 아직 남아있음을 가리킨다. 이 견디기 힘든 일을 이렇게 말했어요. 스스로 가지고 있는 삶의 논리, 신념을 뛰어넘어서 받아들여야 될 무언가, 받아들여야 할 뭔가, 진리죠. 내 신념을 뛰어넘는 어떤 진리가 있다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조지 맥도날드라는 분이 말했는데요. 우리 삶의 애매한 고난, 히브리 12장 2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말씀이죠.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넘어서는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온 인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역사, 그리고 부활의 생명, 부활의 생명이죠. 부활의 새 창조의 역사가 펼쳐지죠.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았다. 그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성천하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날들을 소망하고 현재 당한 십자가의 부당한 고난을 그리스도는 잘 참고 극복하고 넘어갔습니다. 우리 삶의 죄가 여기 있겠지요. 우리가 현재 당하는 애매한 고난 앞에서 우리는 일반적인 논리가 잘 맞지 않고 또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알 수가 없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애매한 고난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보다 더 큰 아름다운 복된 날들을 주실 것이다. 이 소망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욥과 같이 애매한 고난에 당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앞에 이 애매한 고난을 넘어서는 즐거움, 바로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고 오늘의 애매한 고난을 잘 극복하고 넘어갑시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호소함으로 맡기고 그리고 이 애매한 고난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의 부활의 은혜를 소망하고 걸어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 당하는 애매한 고난을 넘어서는 아름다운 날들을 소망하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잘 견뎌나갈 수 있는 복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